자, 예비군법이 제일 중요하다. 그러면 이제 제목이 예비군법. 네, 배경이 중요합니다. 사실 이게 무슨 법입니까? 향토 예비군 설치법입니다. 예, 제가 되어 있잖아요. 저는 이 책이 9년 넘어서 내놔 공부 그게 됐어요. 향토 예비군 설치법이잖아요. 그러니까 향토 예비군이거든. 그러니까 향토라는 용어를 안 쓰죠? 뭐라고 써요? 지역. 네. 예전에 향토, 뭐 39사 향토사단인데 이제 지역방위사단 바뀌었잖아. 그러니까 지역예비군 설치법입니다. 그게 예비군법 된 거예요. 근데 제목을 잘 바꿨어. 지역예비군하고 예비군 틀려요. 예. 근데 예비군법은 5, 8년 차 되어 있다. 지역예비군. 그러면 예비군법하고 병역법 차이가 뭐죠? 예비군법하고 병역법 차이가 뭐야? 책이 두껍고 얇다? 아니요. 얘기했잖아. 병역법은 1, 4년 차. 예비군법은 5, 8년 차. 우리가 현역에서 전역하고 나면 뭡니까? 예비군 조직되잖아, 그죠? 예. 조직되죠? 예. 조직 1, 4년 차 동원 예비군. 예. 지금 원래 전역하시는 분은 동원 예비는 없어요. 훈련 안 해. 왜? 해당 연도차는 훈련이 없어. 1년 차부터 가. 며칠? 2박 3일. 자, 시험 합격하고 나면 보류자 돼. 받을 필요 없어. 예. 해야 되죠? 동원 예비. 그러니까 병역법이에요. 동원훈련. 예, 1사단 가고, 이거. 그리고 그 동원 예비는 끝나면 어디로 가요? 지역 예비군 가요. 지역 예비군 오면. 그럼 무슨 적용 받아요? 예비군법, 이거 예비군법. 차이요. 예. 이러죠. 그러니까 예비군 조직 언제까지 합니까? 날날팔. 예, 병. 예, 병은 날날팔이죠. 복무를 마친 다음 날부터 8년이 되는 11월 31일. 근데 시험 나면 7년 나와. 땡. 9년 나와. 땡. 쉽잖아. 날날팔. 그러니까 8년 되는 12월 31일까지다. 예. 그럼 예를 들어서 홍길동이가 이제 병이다 이거죠. 예. 물론 간부는 연령 정년이 되는 해 12월 31일입니다. 예. 예. 자, 2023년도 12월 31일에 홍길동이 전역했다. 자, 예비는 조직돼야 안 돼요? 아, 병이다. 조직 안 되죠. 왜 안 돼요? 12월 31일까지 현역이잖아. 그 2024년 1월부터 예비역이잖아. 그래서 복무를 마친 다음 날부터니까 다음이 2024년 1월 1일이지. 조직 안 돼. 이거 시험 나와, 이런 거. 예. 그죠? 예. 현역하고 예비 복무 되잖아. 자, 2024년 12월 30일 24시간 현역이야. 그냥 0010으로는 이제 예비역이야. 그러면, 자, 홍길동 예비는 편성돼야 안 돼요?
고민 안 해봤죠? 돼요. 해당 연도차. 예, 해당 연도차. 예. 그리고 2024년이 되면 1년차. 해당 연도차 훈련 없잖아. 예, 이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우리 국가에서 뭐 만 나이, 예, 뭐 지금 적용하잖아요. 저는 옛날 카페에서요. 예비군법하고 병역법 만 나이 적용 안 한다. 내 최초로 되겠어. 만 나이 적용할 수가 없어. 맞네. 자, 6월 30일이 생일이다 그러면 6월 30일 지나면 한 살 더 먹는 거. 병역법 적용 못 해요. 예, 병역법, 예비군법 그거 적용하는 무슨 나이를 적용해요? 연도 나이. 연도 나이. 쉽게 말하면 2023년도 1월 1일 판정검사 받은 사람이나 2023년도 12월 30일 판정검사 받은 사람 똑같아. 이 연도, 2023년도는 <clears throat> 전부 다 동일하게 본다. 해당 연도차. 이거 연도 나이잖아. 자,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거는 뭡니까? <clears throat> 편성은 돼요. 해당 연도차. 근데 질문만 해. 이거를 뭡니까? 아, 조직은 다음인데 이거는 왜 편성합니까? 예. 그러면 편성을 해당 연도차를 2023년 그 다음 날부터 해보면 어떻게 합니까? 그게 더 불리해. 왜 그래요? 홍길동이는 지 친구는 1월 달에 입영한 사람하고 저는 12월 달에 하면 이 사람은 2024년도가 <clears throat> 해당 연도가 되면 훈련이 1년씩 더 늘어나. 이게 그러니까 불리하죠. 그러니까 연도 나이를 적용받기 때문에 <clears throat> 2012년 11월 30일에 해당 연도차다. 그럼 편성이 된다. 그렇죠. 예. 그죠? <clears throat> 그러면 시험 날 때 2024년도는 하면 1년 차다. 그때부터는 훈련이 부과된다. 자, 그때 그러면 8년이 되는 12월 31일까지 조직되잖아요. 예, 됩니다. 자, 소령이 45세인데 6월 30일 날 전역했다. 예, 조직돼야 안 돼요? 됩니다. 45세에 12월 30일, 6개월 돼요. 예. 예, 연도를 적용받기 때문에 6개월 적용돼. 근데 46세가 되면 자, 조직 대상이 아니야. 자, 끝나고 9년차 되잖아. 예. 그 여기죠. 여기서 <clears throat> 8년차가 언제까지입니까? 여기서 홍길동이가 병이다, 예비병이다. 8년차가 몇 년입니까? 오늘 지하철 타고 오다 보니까 어떤 할아버지가 뭐 이렇게 뭐 2009년도 어떤 병원이 개업했는데 막, 야, 뭐 17년 됐네. 예. 뭐 손일 하더라고. 예, 우리 강의들은 그렇게 안 합니다. 예, 8 하면 돼요, 8. 8 하면 뭡니까? 31년이네. 예, 31년 12월 31일.
맞죠? 자, 해당 연도차가 0, 0년차잖아. 국동체 0이거든. 0에다가 8 더하면 31일. 그러면 홍길동이는 2030년은 6년 차로서 조직된다. 이렇게 해서 시험 나와. 그럼 또 시험 칠 때 막 이러면 틀려. 맞아, 틀려? 예, 이거 7년 차잖아. 네. 여기도 7 더하면 30이잖아. 근데 6 틀리잖아. 자, 이렇게 시험 치니까 시간